네, 비대위원 박은식입니다. 한 여론조사에서 조국 혁신당의 지지율이 15%를 기록하고 제 고향 호남에서는 20%나 기록했다고 합니다. 저는 지난 서초동 조국 지지 시위 당시 걸린 광주가 조국이다라는 플래카드를 보고 참을 수 없는 분노를 느껴 칼럼을 쓰고 시민단체 활동을 하다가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광주의 평범한 집안에서 자란 제 경험상 입시 공부로 수학의 정석이나 EBS 문제집만 풀었을 뿐 의대 교수에게 논문 작성을 부탁한다는 것은 상상도 못했기 때문입니다. 조국 혁신당의 호남의 지지를 받아 입시 비리 잡범, 4차례 음주 및 무면허 운전자, 공무상 비밀 누설을 하고 해임된 분들이 줄줄이 당선이 된다면 호남인들과 호남의 미래 세대들이 얼굴을 들고 다닐 수 있겠습니까? 또 그들이 만들어낼 막장 법안들이 감당이 되시겠습니까? 이재명 대표의 대장동식 막장 공천에 실망하는 호남분들이 안타깝게도 아직 우리 국민의힘에 마음을 주지 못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도 이번만큼은 부디 저희 국민의힘 후보들을 봐주십시오. 자전거 한 대로 순천, 곡성, 광양을 누비는 이정현 전 대표님이 계십니다. 행정고시 합격하고 박근혜 정권에서 통일부 차관을 역임하신 김형석 순천갑 후보님도 계십니다. 농림부 장관을 역임한 재선 의원이신 정운천 전주을 후보님도 계십니다. 그리고 서울에서 고향을 바꿔보겠다고 의사일 때려치고 내려온 광주의 아들 박은식 비상대책위원도 있습니다. 민생 토론회도 호남에서 곧 개최될 것이고요. 저희 당도 호남의 지역 밀착 공약을 내세우며 더 잘하겠습니다. 저희 국민의힘이 호남에서도 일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제가 호남에서 이번 주에 박은식 의원님을 만나러 가겠습니다.